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고 또 기도하며 이렇게 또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회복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주님 앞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특히 마치는 시간까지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수련회가 무사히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수련회를 통하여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을 더 알아가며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정말 음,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전을 찾을 수 있는 우리 학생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특히 다윗처럼 하나님을 마음껏 뛰어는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영광 돌리는 우리 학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빈자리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 어디든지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이 자리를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마음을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마음을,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넘치는 나는 슬픔 가운데 그의 눈물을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길이 나는 영원하게 내 눈물 닦아주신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땅 못 내 손을 들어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친구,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넘치는 나의 슬픔도 그의 눈물 되어 예수 나의 소리 예수 나의 지도자, 그의 손길이 나의 상처 눈물 나의 예수 나의 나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구원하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땅 끝까지 예수 드리라. 예수 나의 지도자. 노래하리라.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구원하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땅 끝까지 예수 드리라. 예수 나의 지도자. 마지막 노래 한번 청하겠습니다. 아기가 나의 내가 나의 영으로 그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생명은 태어날 것이요 생명은 하나로 아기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광 생명은 태어날 것이요 생명은 하나로 아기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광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마지막 찬양 나는 나의 내 생각 나의 영으로 주님 백성에게 주어 주리라. 자녀들은 태어날 것이요 청년들은 감사할 거고 아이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태어날 것이요 청년들은 감사할 거고 아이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자녀들은 태어날 것이요 청년들은 감사할 거고 아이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태어날 것이요 청년들은 감사할 거고 아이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공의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 사랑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찬양할 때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그 누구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존재도 끊을 수 없네. 영원한 그 사랑 내 예수 아버지 사랑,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찬양할 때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헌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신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김재호 권사님께서 간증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잘 이겨나가셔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어제부터 또 수련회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마을에 오셔서 만나주셔서 정말로 성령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셔서 그 마을에 하나님을 반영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정말로 이 더위와 코로나 속에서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저희가 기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주님, 아직까지도 딸내미 참석한 친구들이 있는데요. 주님, 그 발걸음을 재촉하여 주시고 함께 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항상 하나님 의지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늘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지금도 방학 기간입니다. 스스로 자기를 잘 또 제어하며 아버지 하나님 또 다스리며 성실하게 또 살아갈 때 주님께서 주실 축복을 또 기대하며 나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비전을 생각하며 정말 앞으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어떻게 써주실지 정말로 기대되며 나가오니 주님께서 늘 저희 아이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지켜주셔서 정말로 하나님이 필요하신 귀한 그릇으로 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수고하는 선생님들 주님 지켜주셔서 모든 하나님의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 말씀 드릴 때 저희들의 마음이 활짝 열려서 아멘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또 앞으로 살아갈 때 정말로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 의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이십이 장 구 절부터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어제 집에 가서 잘 잤어요? 예. 음, 어제 우리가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 소명에 대한 콜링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고, 또 그 부르심을 이루어가는 방법이 뭐라 했죠? 거룩, 홀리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한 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것을 이제 비전이라고 그렇게 이제 우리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아브라함의 그 인생을 보면 아브라함에게는 크게 세 가지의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보았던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내용이죠. 그의 나이 칠십오 세 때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하시면서 뭐라 그랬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또 복의 근원자가 되게 했다. 이런 약속을 해주셨단 말이죠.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해요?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게 거룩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갖고 이제 가나안 땅에 갔습니다. 새로운 땅에 갔어요. 거기서 여러 이제 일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십니다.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꼭 필요한 아들을 주세요. 그 아들이 누구죠? 이삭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일 장에 보면 그의 나이 백 세 때, 그러니까 칠십오 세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죠. 무려 이십오 년이 지났어요. 그의 나이 백 세, 또 그의 아내 사라가 구십 살에 아들을 낳게 됩니다. 엄청난 일이죠. 그 아들은 얼마나 귀한 아들이었냐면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니 내 생명을 바꿔줘도 바꿔도 아깝지 않은 그러한 아들이었어요. 아브라함에게는. 백 세 얻었으니까. 백 세 할아버지가 어떻게 아들을 낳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제 하나님이 해, 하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 아들이 이제 잘 자랍니다. 그래서 이제 청소년이 됐어요. 여러분 같은 청소년이 됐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세요. 그리고는 뭐라고 하시냐면 오늘 함께 읽었던 창세기 이십이 장인데 너의 그 아들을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합니다. 번제라는 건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기억이 나는데 이 짐승을 가져다가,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에요. 짐승을 가져다가 그 희생제물을 죽여가지고 하나님께 이렇게 태워서 드리는 게 번제인데, 그냥 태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죽여갖고 내장을 다 꺼냅니다. 당연히 가죽도 벗겨야 돼요. 내장도 다 꺼내고 그 다음에 그 짐승의 각을 떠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완전히 백 퍼센트 뼈까지 다 태우는 게 번제예요. 근데 지금 누굴 그렇게 하라고요? 백세 얻은 아들을 그렇게 하나님께 번제로 바쳐라. 아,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아들은 자기의 생명보다 더 귀한 아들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요? 여기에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아브라함의, 그 하나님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향하신 놀라운 계획과 그 비전을 우리는 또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읽지는 안 했는데 화면 비춰주실래요? 일 절을 보시면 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면 일 절이 있어요. 앞에. 예. 예.
일 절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음, 앞에요. 없어요? 어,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아브라함에게 딱 나타나셔가지고 아들을 번제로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시험이라는 게 성경에 두 가지가 나와요. 우리도 지난번에 기말고사 봤죠? 네, 시험을 봤잖아요. 네, 근데 지금 시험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뭐냐면 우리 주기도문 할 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시험이 뭘까요? 그 시험은 말 그대로 우리가 어려움에 빠지지 않고 음, temptation이라는 시험이에요. 유혹하는 시험. 뭐 사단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 시험. 그런 시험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하나의 시험인데 테스트라는 시험이에요. 여러분 기말고사 보는 것처럼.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했다 이 말은 temptation, 유혹이 아니라 테스트라는 시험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왜 테스트라는 시험을 했나? 우리가 기말고사 보는 거 보면 알아요. 기말고사 왜 볼까요? 당연히 실력을 체크하기 위해서도 음, 시험을 보지만 여러분 우리가 시험 본다면 어떻게 해요? 열심히 공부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의 실력을 더 쌓고 몰랐던 걸 더 알고 또 외우고 그래서 실력이 올라가는 게 그래서 시험을 보는 거거든요. 예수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이유가 그거예요. 아브라함을 향한 또 다른 계획, 뜻, 또 아브라함에게 더 큰 축복, 비전을 주시기 위해서 시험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시험이 너무 가혹했어요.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앞에 즉각적으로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게 아니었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바로 그 아들하고 다음 날 모리아산, 하나님이 말씀하신 산으로 갑니다. 그래갖고 아까 읽었던 그 말씀에 보면 어떻게 했어요? 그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게 돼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내 아들에게 손을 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뒤에 보니까 뭐가 있었어요? 수풀에 숫양이 걸려 있었죠. 그래서 그 숫양으로 하나님이 번제를 이렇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렇게 순종할 수 있었는가? 자기 목숨보다 귀한 아들을 어떻게 번제로 드릴 수 있었는가? 우리가 그 힌트를 어디서 얻냐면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했어요? 번제를 드리라 그랬어요. 번제가 뭐예요? 제사를 드리는 건데 지금으로 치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예배 현장으로 가라는 거예요. 누구? 아들을 데리고. 비록 아들이 희생 제물로 가지만 아들과 함께 어디로 가요? 예배 자리로 가는 거예요. 앞에서도 우리가 보았지만, 어제도 보았지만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늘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희생제물로 드려야 하는 그 자리도 예배의 자리였기 때문에 나간 거예요. 이게 바로 거룩이죠. 하나님은 그 예배자의 모습, 그 아브라함의 예배의 모습을 보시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떤 하나님으로 그를 만나 주시냐면 여호와 이레라는 하나님으로 그를 만나 주세요. 십사 절에 나오죠. 여호와 이레 하나님. 여호와 이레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준비하시는 하나님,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 준비해 주셨죠. 뭘? 숫양을, 번제할 희생 제물을 다 준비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결단하고 거룩함으로 나아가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제 어떻게 돼요? 예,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 또 믿음의 조상이 되는 그러한 이제 아브라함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비전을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아브라함, 어제도 우리가 계속 아브라함을 보았는데 여러분, 그 아브라함은 바로 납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나오는 그 인물이 아니라 바로 그 아브라함이 바로 나 자신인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처럼 부르셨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우리를 다 부르셨어요. 그게 소명이라 했죠. 그리고 우리가 그 소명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 온 열방을 다 구원하는 그러한 열방의 아버지가 되는, 믿음의 조상이 되는 그런 복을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우리가 거룩으로 이 땅에서 이루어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처럼 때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어요. 조카 롯과 다투하고 갈등하는 일도 있어요. 또 저 북방의 오랑캐들과 전쟁을 해야 하는 일도 있어요. 또 광야의 나그네처럼 또 살아야 하는 그런 일도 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 그 모든 걸 어떻게 이겨나갔다고요? 거룩이라는 방법으로 다 이겨나갔어요.
그리고는 마지막에는 그 아들까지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하셨을 때도 예배 자리로, 거룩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야, 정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될 만하구나 하는 생각을 우리가 또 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은 늘 이제 아브라함에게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그를 만나주세요. 늘 그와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함께 해주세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아브라함이다 하는 믿음을 갖고 늘 이 땅에서 그 소명과 거룩과 비전을 우리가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그 아브라함, 그 인물이 바로 하나님 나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주신 그 꿈과 비전을 이루어가며 내가 거룩으로 이루어갈 때 늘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우리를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소망과 믿음으로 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내게 있는 향유옥합 찬양하겠습니다.